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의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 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6월달 한 달 설교의 총설교 주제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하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하라. 충만한 삶이란 모든 삶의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삶의 영역 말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기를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하늘에 있는 새들과 물고기들을 다스리고 그리고 정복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생육, 번성, 충만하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이 말씀을 사람에게 하신 것입니다. 충만한 삶은 경제, 관계, 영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축복을 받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이 있다. 뭐가 있다? 지난 주일날에 바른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했어요. 바른 결정을 하게 되면 때로는 우리가 훈련이 안 되고 안 맞아서 약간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바른 결정을 하고 하루, 이틀, 한 주간, 한 달, 1년, 또 여러 해를 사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줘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른 결정을 내리는 것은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혜로운 사람들의 의견을 구해라. 지혜로운 사람들의 의견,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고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주어질 때 그 말씀으로 순종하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바른 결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한 주간 바른 결정하고 사셨죠? 좋아질 것입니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여 날마다 늙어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하라. 두 번째 메시지는 바른 관계 속의 대인관계입니다. 무슨 관계요? 대인관계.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실 때 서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 교제하며 살아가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가지며 사는 것은 저절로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쉬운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죠. 어떤 사람들은 쉽게 새기고 잘 지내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쉽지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목사인 저도 쉽지 않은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쉽지 않겠어요.
오늘 제가 일부 설교를 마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목사인 저도 모든 사람하고 좋은 관계 갖고 살기가 쉽지 않은데 성도들이 얼마나 어려울까요? 주여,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 기도에 눈물이 푹 쏟아지더라고요. 사람들과 쉽게 사귀어지지도 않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사는 것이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특정한 사람들을 피하려고 그냥 혼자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살다 보면 상처를 입을 수 있어요. 또 내가 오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오해할 수도 있어요. 힘들게 하기도 해요. 수세에 몰리기도 하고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혼자 살면 외롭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것인가에 대한 대인관계를 풀 수 있게 되어지면 좋은 결정과 바른 결정을 내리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외롭고 힘든 쪽을 선택하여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똑같은 수준의 관계를 가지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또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관계 중에 어떤 관계도 중요하고 어떤 관계는 덜 중요하지 않기도 해요. 우리나라는 80여 명의 교회가 있고 목사님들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다 관계를 해줍니까? 어떤 분들은 더 깊은 관계를 가지고 살고 어떤 분들은 좀 덜 <laughs> 그렇게 관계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다 깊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5천 한 6, 700만 명이 되는 어떻게 5천만 명과 다 좋은 관계를 갖고 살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처음 만나면 얕은 관계의 관계를 가지게 되지요. 그러나 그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많은 세월을 보내다 보면 깊은 단계로 들어가서 좋은 대인관계를 얻어내곤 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6단계의 관계를 보면 우리가 그 사람과 얼마나 깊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그냥 모르는 사람과 악수하는 단계예요. 아마 우리 교회 교인들끼리도 그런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이 단계는 그냥 인사할 정도로. 두 번째 단계는 아는 사람, 사실을 나누는 거예요. 그냥 보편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단계인데 스포츠에 대한 이야기. 손흥민이가 이번 프리미어 리그에서 유럽 축구에서 막 동양인으로서는 최고의 선수야. 차범근 선수 다음으로 그냥 몸값이 비싸졌어. 뭐 이런 얘기. 이게 보편적인 얘기를 나누는 거죠. 그런 관계.
세 번째 단계는 잘 아는 사람이에요. 의견을 나누는 단계예요. 어떤 프로젝트가 있을 때 내 생각은 이게 맞다. 그러면서 의견을 나누면서 대인관계를 갖게 되어지겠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세월이 가면 갈수록 좁아져서 사람들과 만나는 숫자가 적어지는 거예요. 특별히 전문인들은 이렇게 소수의 사람들과 만나서 인간관계를 가지고 살겠죠. 네 번째 단계는 형제나 자매예요. 정을 나누는 단계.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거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려운 일은 형제가, 그리고 기쁜 일은 이웃과 나눈다 그러잖아요. 이 단계에서 참다운 친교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친구, 비밀을 나누는 단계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없는 것을 나누게 되어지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친구로 여긴다 하잖아요. 그래서 깊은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솔직한 조언을 하고 솔직한 관계의 사람들이 되겠죠. 여섯 번째 단계는 배우자, 모든 것들을 나누는 단계입니다. 세상에서 오직 두 명만이 이 관계를 나누는 단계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 둘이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젠 이 둘이 아니다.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서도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함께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것이 비밀이다, 깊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깊은 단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신부라고 말하고 당신을 신랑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좋은 관계. 마가복음 10장 8절에서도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특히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하기에 편한 사람도 있고 불편한 사람도 있고 어려운 사람도 있고 쉬운 사람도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불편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들은 이기적이고 사람들을 무시하고 화를 잘 내고 그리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는 쉽게 좋은 관계를 맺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들과 유대관계를 가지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들이 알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깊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그들 마음에 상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쓴뿌리라고 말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예수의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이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2000년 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셨으니까 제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야, 나의 제자들아, 내가 이렇게 살고 있고 이렇게 살 것이고 너희들에게 이렇게 가르친다. 그래 너희들이 이렇게 좀 살아주면 좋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2000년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면 오늘은 우리 하나님이 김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인관계를 잘해라. 그러면 내 하나님의 축복으로 너희가 충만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관계에서 불편할 수도 있고 좋은 사람과도 좋은 대인관계를 가지며 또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도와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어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어렵죠. 오늘 27절 28절을 한번 읽으셔야 돼요. 예수님 하신 말씀을 읽으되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미워하는 자를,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네, 어렵지. 정말 어려워요. 우리 주인의 주위에 항상 편한 사람들만을 하나님이 포진시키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원수 같은 사람도 있고 미워할 사람도 있고 저주할 사람도 있고 모욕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줘야 하는 것입니까? 원수 같은 사람들을 축복해주고 선대해주고 그를 사랑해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교회예요. 이런 세상을 만들어 가야 돼요. 누구서부터? 우리서부터, 우리 교인들서부터, 이 김 목사서부터. 뭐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고슴도치도 자기의 새끼 사랑할 줄 알고, 네, 도둑이 직업인 아버지가 아들을 앉혀놓고, 야, 네 애비는 도둑질해서 먹고 살지만 너는 <laughs> 도둑질하면 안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 일반인들도 자인들도 사랑한다. 우리는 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원수 사랑해줘야 되고, 미워하는 사람 선대해주고, 저주하는 사람 축복해주고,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느끼는 것과 정반대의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원수 같은 사람을 똑같이 원수같이 대해주고 싶은 마음이 왜 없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돈을 사기를 치는 사람, 나도 좀 사기치고 어떤지 뺏어보고 싶은 마음 우리에게 없습니까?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해주고 싶고, 저주하는 사람을 같이 저주하고 싶고, 모욕하는 사람에게 모욕하고 싶은 것이 인간 사회의 모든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로 세상의 자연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정반대로 좀 살아줘라. 좀 다르게 좀 살아줄 수 없니? 그렇게 좀 살아봐라. 그래야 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고 저 사람들이 변한다. 상처받은 세상, 상처받아서 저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변한다. 그들이 변하든 안 변하든 상관이 없다. 그렇게 살면 네가 변한다. 내가 네 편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번 아멘 해보세요. 원수 같은 사람 사랑해주고, 원수 같은 사람 사랑해주고, 미워하는 사람 선대해주고, 저주하는 사람 축복해주고, 모욕하는 사람에서 기도해주고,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 마태복음 5장 40절 47절을 다 함께 한번 읽을 겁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너희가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냐? 무슨 상이 있겠냐? 세리들도 그렇게 산다. 양아치들도 그렇게 산다. 의리 있는 세상, 그들이 얼마나 멋지게 서로 사랑하고 사냐. 뭐 다른 게 뭐가 있니? 너희 형제만 문안하게 되어지면 남보다 나은 것이 뭐냐? 야, 이방인들도 예수 안 믿는 그런 사람들도 그렇게 산다. 병원에 입원하면 다 가고, 부조 돈들을 모아서 도와주고, 친구 하나가 잘못되고 어려우면 돈들 모아서 도와주지 않냐? 아니, 자연들도 이방인들도 그들도 그렇게 살아간다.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자연적인 것입니다. 형제에게 문안하는 것은 예수님 모든 사람들 똑같이 한다는 말입니다. 누구도 불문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에게 초자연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야. 자연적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을 초자연적으로 대해줄 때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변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곤 합니다. 또 그들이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 자신을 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간 가고 세월 가면서 하나님이 그 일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관계 속에 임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행동은 마음이 바뀌어지기 전에 절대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마음을 바꾸기 위하여 우리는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께서는 그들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 먼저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는 광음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으시겠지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는 거예요. 좋은 대인관계를 위하여 또 하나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말이죠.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사랑해주면 전달이 되질 않아요. 교감이 되지를 않는다는 말입니다. 영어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이거는 알 거예요. I love you. 다 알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모르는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 그게 무슨 말이냐, 모르는 분들한테 아무리 그 얘기라도 전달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게, 상대에 맞게 사랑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좀 세심해야 되겠죠. 사랑은 오래 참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맞게. 이처럼 사람들은 자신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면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기 위해서는 그들이 알아듣는 방법으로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6장 29절로 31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의 입밤을 치는 자에게 젖밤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인도의 간디 수상도 황금률 31절 말씀 붙잡고 정치했어요. 남아공의 만델라도 이 말씀 붙잡고 그가 그 어려운 깜빵에서 몇십 년 동안 견뎌낸 거예요. 백인들의 폭행과 백인들의 어려움에서 버텨냈어요. 야, 너 남한테 대접받고 싶으냐? 그럼 너도 먼저 대접해봐. 가정에서 아내에게 대접받고 싶으냐? 네가 한번 해봐. 그럼 온다고. 남편한테 한번 네가 대접해봐. 온다고. 부모에게 한번 해봐. 온다고. 친구에게 한번 해봐. 온다고. 오이코스에게 한번 해봐라. 온다. 친구에게 한번 해봐라. 온다. 먼저 네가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먼저. 사랑은 먼저 하는 거예요. 인사도 먼저 하는 거예요. 먼저 본 사람이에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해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원하는 것을 주어야지 우리가 주는 것을 내가 주기 편하고 내가 주기 원하는 것을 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물은 정말 중요해요. 상대방이 뭘 필요한가를 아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지요. 그럴 때 우리들이 알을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상담자 게이 채프만은 사람에게는 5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격려의 말을 해주는 거예요. 사랑을 품고 격려의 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이 있어서 격려하는 거예요. 좋은 말로. 그래도 칭찬하면 춤을 추고 열심히 묘기를 부리잖아요. 봉사 행동을 해주는 것입니다. 도와주는 행동을 할 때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음식을 해주고 고장난 것을 고쳐주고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사랑의 봉사를 행동을 표현하면서 사랑을 전해주는 거예요. 대인관계가 그때 좋아지는 것입니다. 또한 신체적 접촉을 해주는 거라고 말해요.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등 두드려주고. 지난 5월 한 달 동안 제가 사랑의 표현을 하라, 태도를 하라, 언어로 표현하라고 끊임없이 한 달 내내 4주간 동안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질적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사랑의 질이 높은 시간을 함께 보내주는 것입니다. 질이 높게. 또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선물로 사랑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면 어떤 방법을 통하여 상대방의 사랑을 느끼게 되어지면서 좋은 대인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대인관계가. 그런 사람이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살라고 이미 다 가르쳐줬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 사랑을 느끼는지 우리는 알아야 되겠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해 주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해도 상대방은 우리의 표현을 알아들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또한 대인관계를 위한 마지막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을 계속해서 경험해야 합니다. 경험은 지식 이상일 수도 있어요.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뭐 해줘라? 기도해줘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해주라는 거예요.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주라는 거예요. 늘 나를 저주하고 힘들게 하는 축복해주고 내 재산에 손실간 사람을 위해서 축복해줘야 그가 잘 돼서 가져올 거 아니겠어요? 이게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상대방이 바뀌어집니다. 또 상대방이 바뀌어지든 안 바뀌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바뀌어져요. 내가 큰 사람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계속 변화간다는 거예요. 불가능이라, 불가능한 일이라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 원수 같은 사람은 도저히 사랑할 수 없어. 저 사람이 변하지가 않아. 그건 우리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내 편에서 상대를 축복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만지신다고. 만지신다고. 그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인생 사는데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스가랴서 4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스룹바벨, 넌 알지 않느냐? 이는 힘으로 되지 않는다. 인간의 지식으로 되지 아니한다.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 상대도 변하고 나도 변하고 전체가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천국은 마치 가루 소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는 거예요. 누룩이 평상시에 뽀송뽀송 말라가 잘 보이지 않잖아요. 습기에 적셔서 집어넣으면 얘가 발효를 시작해요. 부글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소수의 누룩이 가루 소말을 부풀게 하는 거예요. 교회의 소수의 식구들이 전체를 부풀게 하는 거예요. 가정에 여러 형제가 산다 할지라도 한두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품고 기도하면 부풀게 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능력과 은혜를 공급받으면 가능한 거예요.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 앞에 말씀 받고 기도하며 간구하지 않으면 이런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보는 것이죠. 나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큰 사랑과 은혜를 입고 여러분 가족과 자녀, 부모, 형제, 이웃, 우리 오이코스, 정말 내가 상대하기 싫고 교제하기 싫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이 사랑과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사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바른 대인관계를 가지고 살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바른 대인관계를 가지고 살지 못하면 봉사할 수도 없습니다. 힘들지. 이른 아침부터 남아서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봉사한다. 어렵습니다. 바른 대인관계를 갖고 살지 아니하면 성경에서 하라고 하신 말씀들이 다 짐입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갖기 위하여 먼저 해야 할 것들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중보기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사셨습니다. 33년 짧은 생애를 사셨지만 늘 바른 관계를 갖고 사셨어요. 요한복음 17장 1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들인 나를 통하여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늘 좋은 관계를 갖고 사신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아들, 이 부족한 사람을 영화롭게 하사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사람이 정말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은 사랑하고, 선대하기 싫은 사람은 선대하고, 겉옷 뺏어가는 사람은 속옷도 줄 수 있는 그런 영화로운 사람 되어주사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늘 바른 관계를 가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늘 다른 사람들과 바른 인간관계를 갖고 사셨어요. 한번 성경을 읽어볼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19절입니다. 시작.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님은 세리의 친구로다, 창기의 친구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세리 창기하고 친구하고 싶은 사람이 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친구라는 거예요. 얼마나 실망하고 힘들겠어요. 힘들고 지치고 얼마나 인생이 힘들겠어요. 그들에게 친구로 삼아주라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사회가 아니에요. 이상적인 일이 아니에요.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할 일이고 오늘 이 세대에 우리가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즘 교인들은 너무 똑똑해요. 아는 게 많아. 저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알고 판단하고 모세의 자리에 앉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해요. 정말 무조건 사랑하고 사랑하고 있는가? 무조건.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해주고 있는가?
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을 너희 체험하면서 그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하면서 계속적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있는가? 난 여러분과 제가 이 세 가지 말씀을 붙잡고 질문하고 답하면서 이 사랑을 전달해주면서 가정, 사회터, 일터, 사업장, 교회생활, 이민족, 또 우리가 이제 선교를 나가는 우리 아우리치 가는 온 식구들, 이들에게 이 사랑이 부어져서 이 사랑으로 바른 관계를 맺고 바른 인간관계를 맺고 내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